안녕하세요. 바디 1일사, 빛 1일사입니다. 일상 생활에서 지쳐 있는 회원님을 위한 셀프 마사지로 활력 있는 일상을 기원합니다. 매일 보내드리는 동영상 설명을 잘 보시고 따라해주시면서 불편하신 부분이 편해질 때까지 최대한 반복합니다. 남성용과 여성용으로 구분되어 있고 통증의 정도에 따라 기본 등급과 심화 등급으로 구분되어 있으니 회원님의 선택으로 효과적인 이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. 목전면 턱선 가장자리 아래 4cm 부분을 한 손의 엄지와 검지로 잡고 문지르듯이 비벼줍니다. 목장면 턱선 가장자리 아래 4cm 부분을 한 손의 엄지와 검지로 잡고 문지르듯이 비벼줍니다. 따라하느라 힘드셨죠? 노력하신 만큼 회원님의 불편하신 부분이 개선되어 컨디션이 좋아집니다. 평소에 스트레칭과 운동 그리고 다이어트를 운행하시는 효과가 더 큽니다. 파이팅!